키 엄청 크실 줄 알았다고요? 한 어느 정도 될 줄 알았어요? 아, 175로 봤다고요? 어떤 뮤직비디오로 보셨길래 175로 보셨지? 175로 어떻게 봤지? 나를? 164인데. 그냥 딱 한국 여자 평균 키죠. 164. 아, 하이힐. 하이힐 보면 그럴 수 있지. 아, 롤링? 의자에 올라가서 키를 크게 보신 건가? 키가 168이었으면 좋겠다. 프로필 그거 잘못 올라왔어. 63 아닌데. 1cm를 깎지 마세요. 164요. 그거 어떻게 바꾸지? 제가 원래 어렸을 때부터 되게 쪼꼬미였어요. 키도 조그마하고 왜소했어요. 유치원 때부터. 그래서 엄마 아빠가 다 키가 큰데 왜 딸내미 키가 조그마지? 이 생각을 했대요. 근데 제가 지금 164인데 엄마보다 작아요. 엄마가 66인가? 아빠도 큰데 생각보다 엄마 아빠에 비해 키가 안 컸어요. 잘 먹었는데 안 먹은 것도 아니고. 머리 자를 때 말하고 자르라고. 머리 자를 때 말하고 자르래요. 제가 막 제 맘대로 잘라가지고 머리 자를 때 말하고 자르래요.